하나님의 개입이 임박했을 때 생기는 변화, 당신의 상황이 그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이 고요할 때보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에 하나님의 개입은 시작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분의 손은 이미 움직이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구독 and 좋아요, 알림 누르고 함께 들어보세요. 영상 끝까지 보고 마지막 짧은 기도까지 함께 하세요. 당신의 삶이 요즘 낯설게 느껴지나요? 익숙한 길이 막히고 계획이 무너지고 기도의 응답은 멀게만 느껴질 때가 있죠. 하지만 그 침묵의 시간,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의 개입이 임박했을 때 가장 자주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이사야 55장 8절 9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우리의 계획이 무너질 때 그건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환점입니다. 보이지 않는 손길이 우리를 더 나은 길로 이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새롭게 빚기 위해 때로는 모든 걸 멈추게 하십니다. 불편한 침묵, 예기치 않은 막힘, 그리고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지연들. 그건 단순한 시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인생에 직접 개입하고 계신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나님의 개입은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사람의 계산이 끝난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시작되죠. 지금 당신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 그 혼란의 이면에 하나님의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눈앞에 문이 닫힌 건 하나님이 당신을 다른 길로 이끄시려는 사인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 그 모든 건 당신을 위한 준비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소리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용히 마음으로 따라와 주세요. 주님, 때로는 모든 것이 멈춘 듯 느껴질 때 그것이 주님의 개입의 시간임을 믿게 하소서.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이 나의 삶에 일하고 계심을 신뢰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댓글로 아멘 남겨주시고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요.